안녕하세요, 아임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별이가 준 걸 갖고 왔습니다. 바로 가루쿡. 제가 옛날 가루쿡 한번 유튜브 찍으려고 한 적이 있는데 망해가지고 그냥 편집 안 해서 올렸지만 오늘은 반드시 성공할 겁니다. 먼저 까볼게요. 오케이, 됐어. 그다음에 오, 뭐가 뭐가 좀 많네요. 옛날에 제가 초밥 가루쿡 했었는데 맛은 있었는데 제가 물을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실패했는데 이번엔 반드시 성공을 할 겁니다. 별이야 고마워. 여기 가스통에 물을 넣어줬고 저는 다 넣어줬습니다. 그 다음에 바닐라, 딸기, 소다, 소다 어쩌고저쩌고, 딸기 소다, 레인보우 소다래요. 그냥 다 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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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다 파티예요. 소다 가루를 넣어줄게요. 오, 딸기 냄새 진짜 펄펄 난다. 바나나 소스를 뿌려드릴게요. 바나나 소스. 엄마, 나 뭔가 살짝 바나나 킥 냄새나. 신기해. 우와! 엄마, 근데 너가 전에 다크초코가 됐는데. 우와! 엄마, 근데 뭔가 진짜 딸기 같은데? 우와! 예쁘다! 예뻐요, 여러분! 레인보우 잠시 만들어볼게요. 오! 엄마 너무 귀여운데?
너무 깜찍한 거 아니야?
엄마는 뭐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?
딸기.
나도! 엄마, 소다 진짜 잘 됐다. 우와! 엄마, 근데 나 딸기 바닐라 완전 잘 됐어. 딸 봐. 참, 여러분 너무 귀엽죠? 오케이. 엄마, 나 좋은 생각 났어. 이렇게 애초에 뭉쳐서 담는 거. 천재지? 뭉쳐볼게요. 오케이. 한번 먹어볼게요. 겁나 맛있다. 일단 먹어봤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맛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만들어주세요. 꼭꼭! 꼭이요, 꼭! 그러면 다른 영상에서 봐요. 안녕!